삐리빠리 요원들 출동 준비 완료. 삐리빠리 모험을 시작해. 아픈 지구를 구조하는 삐리빠리 우리는 지구구조대. 다 함께 지구를 구하자. Let's go!
삐리빠리 친구들 안녕. 여기는 우주재활용센터. 나는 지구를 위해서라면 재활용품으로 다 만들 수 있는 다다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여기는 내 조수 유후. 유후! 유후! 내 말 안 들려? 유후!
깜짝이야! 갑자기 소리를 지르면 어떡해!
여러 번 불렀는데 대답을 안 했잖아.
미안. 음악이 너무 신나서 크게 틀었더니 다다가 부른지 몰랐어.
괜찮아. 그래도 너무 크게 음악 듣지는 마. 귀가 아플 수도 있어.
응, 고마워.
아, 맞다. 화장실에 휴지심이 많이 쌓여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그거 내가 벌써 다 모아서 종이로 분리수거했지.
우와, 대단한걸? 고마워.
에이, 뭘. 이 정도는 당연하지.
어? 이건 지구에 있는 우리 요원에게 온 긴급 연락 아니야? 유후, 얼른 받아보자. 삐리빠리, 응답하라.
다다, 유후, 난 레미야. 나는 지금 브라질에서 열리는 카니발 축제를 즐기러 왔어. 그러다 이곳에 살고 있는 아차 요원을 만났는데 너희에게 제보를 하고 싶다고 해서 잠시만 기다려봐.
안녕, 나는 뿔개구리인 아차 요원이라고 해. 내가 살고 있는 곳은 브라질이야. 이곳은 카니발이라는 축제가 유명해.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서 축제를 즐기지. 즐겁긴 한데 너무 시끄러워서 친구들을 찾기 힘들어. 나 좀 도와줘.
축제로 인해 소음뿐 아니라 쓰레기도 많이 나오겠는걸? 걱정이네.
아, 그러게. 시끄러우면 옆에 있는 친구랑 이야기도 잘 못하는데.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한번 확인해보자. 삐리빠리, 나와라, 미니지구. 브라질이라고 했지?
여긴 브라질 카니발인데 골목에는 사람들이 함부로 버린 쓰레기들로 가득해. 축제는 재밌지만 이곳의 냄새와 소음은 심각한 수준이야.
이건 정말로 심각하잖아.
다다야, 이걸 어쩌지?
걱정하지 마. 내가 지구를 지키는 레시피를 알려줄게. 그럼 오늘의 재활용품은?
다다다 만드는 나는 다다 무엇이든 뭐든지 뚝딱뚝딱. 오늘은 어떤 걸 만들까?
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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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리 삐리 빠리 삐리 나나나나 나와라 오늘의 재활용품.
오늘의 재활용품은 휴지심이야.
휴지심? 이걸로 뭘 만들 거야?
휴지심으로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나라, 생각나라, 삐리빠리. 아! 휴지심으로 확성기를 만들 거야. 아차 요원이 친구들을 잘 부를 수 있도록 말이야.
우와, 정말 좋아하겠어.
좋았어. 먼저 휴지심 말고도 다른 준비물이 필요해. 유후야, 부탁할게.
응, 알았어. 이게 오늘 필요한 준비물이야. 휴지심, 종이컵, 색지, 수수깡, 글루건, 가위, 꾸밀 수 있는 스티커가 필요해.
고마워, 유후. 우리 친구들도 휴지심을 활용해 같이 만들어보자. 내가 하는 거 보고 잘 따라해. 먼저 휴지심에 빨간 종이를 감싸 붙여줘. 그 다음 종이컵 바닥 가운데에 십자가로 구멍을 내주자. 종이컵도 예쁘게 빨간색 종이로 감싸서 붙여주면 좋겠지? 십자가로 구멍 낸 종이컵에 휴지심을 넣어주고 서로 떨어지지 않게 튼튼하게 테이프로 붙여주자. 이제 노란색 수수깡을 이용해 손잡이를 만들어줄 거야. 튼튼한 손잡이를 만든 다음 휴지심에 붙여줘. 글루건은 뜨거우니까 어른한테 도와달라고 부탁하자. 이제 예쁜 스티커를 붙여서 꾸며주면 짠! 확성기 완성!
<laughs> 휴지심이 이렇게 멋있게 변하다니. 분명 아차 요원이 좋아할 것 같다.
좋았어. 얼른 아차 요원에게 확성기와 레시피를 보내주자. 삐리빠리 지구로 전송!
<laughs> 다다야, 휴지심으로 확성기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서 고마워. 이젠 친구들을 편히 부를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다다! 지구지킴이 레시피 박스에서 별이 나왔어.
신난다. 오늘도 쓰레기로부터 지구를 지켰어. 다음엔 어떤 의뢰가 올까? 다다 만들 수 있는 다다가 만들어줄게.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
안녕!
오늘은 뿔개구리인 아차 요원이 도움을 청했어. 우리 뿔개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뿔개구리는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브라질의 초원에 살고 있는 개구리야. 목소리 상자를 통해 노래를 부르며 개굴개굴 이야기를 할 수 있지. 피부로 호흡하기 때문에 주변에 많은 습기가 있어야 해. 그래서 뿔개구리들은 비 오는 날이면 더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른다고 해. 그럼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